윤정희 같은 경우에 뭐냐면 배우지 않습니까?
네.
특히 이제 김정일 같은 경우에는 영화 예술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그런데 이제 북한 영화 예술의 발전을 위해서 나중에 신상옥하고 최은희
네.
영화
이런 분들을 갖다 납치를 하지 않습니까? 아마 그런 필요 때문에 한 것 같은데 굉장히 막 그런 제안을 했겠죠.
네.
오시면 최고의 대우, 공화국 최고의 대우를 해줄 테니까 와라, 이렇게 설득까지만 할 거다라고 아마 이분한테 얘기하고 그들은 이제 그게 안 된다면 plan B로 그냥 납치해서 가자라고 했는데 이 부분까지 몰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믿었구나. 아. 납치를.
근데 아마
왜?
좀 약간 재정적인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그때 많이 쪼들리는 상황이었다는 건 있었어.
70년대에 북한이 정말 정말 공작금을 팍팍 쓸 때거든.
어.
그때 2만 달러, 3만 달러는 돈도 아니에요.
아.
제가 전번에 한번 나와서 전두환 암살 사건 때 돈 이만큼을 내가 가지고 다녔다 그랬잖아요. 돈을 막 쓸 때거든. 근데 그때 한국의 뭐 이응노 화백이나 이분들은 뭐 29 그쪽에 살았다 그러잖아요. 파리 가보면 파리 북쪽이 29인데 거기는 기차에서 내리는 것도 위험해요, 사실은.
예.
지금까지도 그래요.
지금도요?
네.
무법지대다.
19구, 29가 거기가 약간 빈민가 할렘 같은 그런 거기인데, 그러니까 살림이 좀 그랬으니까 북한이 접근을 그런 방법으로 접근하지 않았을까.
음. 음.
그리고 실제로 1976년에 박인경이 그 윤정희한테 그때 돈으로 400만 원을 제공했다고 서울중앙 공문서가 발견되기도 했다고 해요.
음.
400만 원.
그때 400만 원이면 지금 한 50년 됐는데 400만 원이면 아마 강남의 아파트 한 두 개를 살 수 있는 돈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마 이런 것들이 어쨌든 북한의 심정적으로 좀 가까웠던 거는 우리가 좀 이제까지 쭉 이야기를 해왔잖아요. 근데 뭐 실제로 간첩일을 했는지는 뭐 우리가 그 이야기까지 하는 건 아니잖아요.
모르지. 그렇죠.
근데 어쨌든 북한 일을 도와주는 데서 역할을 한 건 틀림없고 그 연결고리가 돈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르죠. 네. 어쨌든 머리 좀 굴렸어요. 그리고 야, 저거 좀 해봐 했더니 연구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어요.
음.
대노했겠어요, 이제.
음.
그러니까 대노했겠죠. 지금 김정일 같은 경우에는 북한을 영화 메카로 만들려고 하는데 실패한 거잖아요. 납치 실패 보고를 받은 김정일 격분을 합니다. 도대체 이를 어떻게 처리한 것이야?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두 번째 대상을 물색을 하는데 노동당 공작 담당 부부장 강해룡을 불러서 이런 말을 해요. 일단 다음 목표는 신상옥, 최은희 부부야.
아, 구체적이네.
와, 데려오라. 그리고 정말 살떨리는 말을 해요. 이번에도 실패하면 아오지 탄광이야.
어머야.
호영 선생님. 아, 내가 오늘 진짜 선생님 많이 찾네요. <laughs> 등대 같으세요 오늘. 진짜 궁금한 게 있어.
<laughs> 그건 뭐예요?
백건우 이 부부가 납치 실패하고 나서 신상옥 감독 납치는 그 기간이 얼마나 뒤에?
6개월.
6개월.
그러니까
얼마 안 됐네.
정말 정말 그냥
이런 과정이 가능해요.
세상에.
바로바로 그냥.
저도 뭐예요?
만약에 윤정희 선생님의 그 납치가 성공했으면 최은희 사건 안 일어났다.
동시지 동시.
아.
오,
아,
그러니까 제가 아까
플랜 B.
대박이다.
말씀드렸지만 성혜림이라는 첫사랑이 있고 한국에서는 윤정희라는 아주 대스타가 있는데 이걸 데려오고 싶은 거야. 그래서 한번 와서 영화도 한번 뭐 만들어 보고 뭐 뭔가 해보고 싶은 거야.
네.
근데 방법만 달라요. 그러니까 그 어떤 그 박인영이라는 여자를 통해서 초청장이 가잖아요.
아, 초청장.
예, 예. 이것도 비슷한 거로 그 최은희 부부한테 뭐 영화 촬영 무슨 그 어떤 초청장 비슷한 걸 줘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가서 그러니까 목적은 뭐냐면 이제 어디 가서 영화 촬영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초청장을 해서 그런데 평양 남포항에 딱 도착을 해서 딱 나왔는데 김정일이가 딱 강해룡 부부장이 나와서 이렇게 오느라고 고생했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김정일이 뭐 문화를 워낙 사랑해서 이런 일들을 연속해서 꾸몄다. 이런 이야기들이 종종 들리는데 지금 이렇게 백건우 윤정희 부부 또 이후에 이제 신상옥 최은희 부부를 납치해가지고 본인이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이런 욕망 이런 것들은 사실 문화를 부흥하고자 하는 욕망이 아니라 그냥 내가 뭔가를 갖고 싶은 거예요.
아, 그래.
내가 내 책장에 이 사람들을 넣어두고 싶은 거예요.
컬렉터.
피규어 같이.
이거는 권력을 가진 어느 소시오패스의 수집광적인 어떤 욕망이에요. 이거를 문화사랑이라고 생각하면 아니에요.
뭐든 전혀 다르지.
전혀 달라요.
뭐든 나는 다 가질 수 있다.
예. 그럼요.
그렇지.
사람을. 수집한 거예요, 사람을.